누가 우리 나코 어린이를 저렇게 만들었어.
난 아니, 전 아닙니다.
에르니카.
아, 아니.
저렇게 만들었어.
뭐 하면 나래.
제 귀염둥이 다이무스가 원딜로 활약하는 모습 보여드립니다.
칼이 무조건 보여주고.
뭐?
아니야.
내가 그렇게 쉬운 사람인 줄 알아? 아, 뭐야.
저 사람 공격당한다, 이제.
잠깐만. 미안해. 잠깐만, 미안해.
아니야, 죽지 않는다.
왜 뒤에서 진입도 못하게만. 아, 미친.
반성할 로라스 구합니다.
나 로마스.
반성한 <laughs> 로라스 구합니다.
아, 나 잘못 눌렀다.
바탕하면
사탕은 내려갔다. 엄청 위험한데 세워두고.
뭐야 이거?
저기 집에 저거, 씨.
다이무스야, 힐 좀 받고 나가지 그러니.
야, 딱대.
안돼, 왜 토마스 왔다. 토마스 왔다, 토마스.
진짜? 안 되는데, 유행, 유행. 안녕, 난 가요.
안녕해.
어서 오세요.
안녕. 안녕. <laughs> 뭐라고요? 어서 오세요?
저보고.
네. 우리 타워 원딜 갈게요. 원딜 계세요. <laughs>
리사가 머리를 터트려줄 거야.
와, 리사.
아, 얘 너무 단단해서 머리가 안 터져.
깜짝이야, 이거 뭐야, 이거. 질풍이 왜 이렇게 짧지?
토마스입니다. 토마스예요.
깡인가?
완전 단단해. 어린이들아,
뭐야, 이거. 저 반피 아래에요, 저거. 거기 있으면 이게 먹을 것 같지 않아? 아, 여러분. 아! 트래폴 뭐야, 먹었어.
저는,
안 돼, 죽는다.
뭐 하는 거야?
간다, 나가다, 나는.
우리 정말 뭐가 문제지?
제가 토마스 한
카인이 있는데 중앙에서 싸우려고 한 점.
나요?
제 생각에는 누가 스스 그래가지고 게임이 망한 것 같아요.
자, 우리 덮어 일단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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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런 거 아닌데. 안돼, 나 죽어.
No!
아, 내 장작이 짧다.
아,
다 한 대씩 맞고 있어.
아, 여기가 아니네.
이게 바로 분산을 해서 아무도 안 죽는 전략입니다. 아이고, 죽는다, 나. 릭 옆에 있어요.
타워를 밀면 안 되는 걸까요?
맞아. 날 도와달라고. 뭐야, 이거?
난 중앙 타워를 때리고 있을 거고.
에?
뭐야, 얘 공인데? 어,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. 너 방금 엄청난 일 했어.
어.
박스 좀 깨봐, 좀.
아, 리가! 아, 저
아, 잠깐, 여기, 잠깐, 이거.
릭 진짜 싫다.
빅뱅.
빅뱅.
루이스로 어떻게 릭 잡는 법 좀 알려주실 분.
안 한다.
선샤드.
아, 나 집에 모기 있는 것 같아.
선샤도 흡한다.
농담 아니고. 지금 너무 신경 쓰여서 게임 못하겠어요.
모기가 자꾸 무나요?
괜찮아요. 지금 에이스세요. 저희 팀은.
아, 이런, <laughs> 아니, 이게 뭐. 아니, 근데 진짜 못하겠어. 아니, 집에 왔는데 그, 뭐냐, 모기 잡는 채 있잖아요. 그거 전기채.
네, 네.
그게 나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, 이게 왜 여기 있어? 이랬는데, 지금 계속 다리 간지러워.
밖에서 물려온 걸 수도 있어요.
아니, 아니요.
외관 모기한테 물린.
있어요.
아, 부탁해준다. 야, 뒤져.
와, 1대1 맞다이 뜨고 있다.
아,
뭐 하나요?
와.
그럼 뭐 하나. 저렇게 다 뒤져버리는 걸.
너무 많아. 너무 많아.
아, 그냥 맞냐?
저 칼이 무뎌졌다고 하고 싶은데 공 한 번도 안 썼어요.
왜냐면 항상 이렇게 빠른 복귀를 했기 때문에.
우리가 탱이 없다는 걸 잠시 잊고, 제가 원딜의 본분을 다하지 못했다는 걸 깜빡했군요. <laughs> 왜냐면 살고 싶어서 어느 순간 보니까 지금 템트리 봐 어떻게 할 거야.
이야.
아, 이게 어떻게 할 거야?
너무, 너무 살고 싶었어요.
저기.
근데 이제,
와, 이거 반드시 뭐 있어.
아.
네, 그런
와, 와, 이거 진짜 뭐 있어. 아니야, 미쳐버려.
이 판은 모두 마음을 비우고.
<laughs> 아니, 아니. 저 전기채 좀 갖고 올게요. 아, 전기채까지 손이 닿는다. 아니, 뭐가 있어.
구멍이 옆에 뭐 신경 쓰이게 하면 게임 못한다고.
너무 좋아하신데?
아, 씨, 간지러워.
<laughs> 아, 너무 웃겨서 죄송해요. 어쩌면 좋아.
아니, 제가 모기한테 고통받는 게 그렇게 즐거워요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너무 귀여워서 그래요.
남의 고통을 즐기는 분이었다.
아, 너무 괴롭다. 모기채가 있다고 잡아지는 게 아닌데.
응?
철거반이 야, 못하겠다고?
이렇게 M이 짧은 것 같지?
아니야, 아니야. 좀 집중해서 해볼게요. 모기를 잡은 건 아니지만.
저는 저희 근데 이번 판 좀 영, 뭔가 뭐, 수삼이 있어서 그런가.
세상의 결말은 항상 이런 것이었나요?
뭐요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잘할 수 있어.
아,
그러면 저 전판 다이모스 select을 하는 수가 있어요.
<clears throat>
쟤 자꾸 이상한 애가 쫓아와.
저격, 가운데 저격.
가뒀어요. 하지만 내가 죽겠지. 하인을 가뒀는데 날 못 잡다니.
여기로 뭐 갔는데?
이야!
야,
내가 드디어 사람을 죽였다.
내가 드디어 사람을 죽였다라니 너무 무서운 말이야.
어? 여기 릭 있다. 여기 릭 있다.
죽여, 죽여, 죽여.
방해는 안 되는 것. 편한데?
어,
빵빵, 빵빵빵이 들려야 되는데 왜 안 들리지?
오마, 잠깐만요!
아파, 아파, 아파. 살려줘, 살려줘. 제발, 제발, 제발. 한 대만 때려줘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다리 무뎌졌군.
방해는 안 되는
뭐 하는 거야, 정말.
좋아, 잘 있어라.
너무 좋아하시는데, 저는 뭐가 문제죠?
<laughs> 아, 웃겨. 어떡해.
리사님 힐 좀.
어떡하면 좋아.
님이 피했어요, 제 힐을.
힝.
아, 삶이 너무 즐거워버렸고. 아, 힘들었다.
나대지 마라.
아유, 그동안 사포 못해서 어떻게 살았어요.
아, 웃느라 너무 힘들어요, 지금.
다들 좀 예쁘게 모여봐.
네.
잠시만, 잠시만, 나도.
아, 너무
지금 몇 내가 왜 장난 아니야.
얘 딱 배틀마을이야. 데스스타 받은 집 가는 각이다.
진짜. 아, 방금 벨도 너무 아파가지고 피 도핑했어.
아, 현질풍 후판단하고 싶다.
진정해. 저기 엘리 있어.
저 사람도 펀샷을 후판단하는군요.
아니야. 어?
어, 카인 머리 터져가. 어, 나 죽어.
와, 졸라 아파. 잠깐만!
안녕히 계세요.
집에 감! 집에 감!
안 되네.
뭐야, 얘 어디 갔어?
예?
와, 벌써 여기까지 왔네.
저쪽 벨저가 그냥 막 던지고 있어, 지금.
여기서 머리 깨는 소리가 들렸어.
지금
오!
미친.
뭐해서 미친 여자.
야, 카인 이속 왜 저래?
뭔가 눈앞에서 죽어버렸어.
와, 카인 이속 개빠른데? 야, 평타쓰면 달려오는데 내가 져.
저지먼트 맞나?
저지먼트 데이?
스프린터라서 그래.
천재고?
어, 내 유저의 피 벌써 어디 갔냐? 못 찾아. 부동의 에이스 두목님.
아니, 진짜 이 사람들.
아, 그래도 저 점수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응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맞아, 나 옛날에 다이무스 좋게였다고. 아주 먼 옛날.
잡았다, 잡았다.
거의 한 2년 전?
조용히 해요.
어, 뭐야, 이거.
기다렸습니다. <laughs> 쫓아간다.
뭐야, 이거라니.
쫓아온다, 쫓아온다. 그대로
어, 나
빨리
들어와라.
이속도 존나 느려.
용성락으로 집에 와요.
여기서요?
<laughs> 거기서 쓰면 큰일 나.
와, 짱 아파.
거기서 쓰면 큰일 났네.
거기서 진짜 그냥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와요.
빨리 뒤로 돌아가가지고 5인공 가게야 빨리 가. 그 실베르트 루블이 다 찍었다.
이거, 이거.
아! 오바지, 리가!
네, 호잇!
야, 구름이 빠졌어, 구름이 빠졌어. 그렇지. 릭 조심.
머릿결 간다.
어린이들 위험하니까 천상을 받고 가자.
아무도 건물 안 깨.
다들 너무 살인에 미쳐가지고.
벨저 머리는 알아서 깨지겠죠?
아니, 여기.
아니! 아, 내 그럴 줄 알았다, 진짜.
가자, 가자, 가자.
부모님의 다급한 목소리.
아, 저거 하나 때문에 쫄아가지고 지금 사정관인데.
근데 릭이 진짜 아파요.
그렇대요.
어?
저 방 안 찍었어요.
삼질풍 각!
편집부가
아,
수고하라고.
오, 트롤 소리. 그린거 터틀본.
잘 있으라고 한마디 해. 아, 이파 뭔가 굉장히 스피디한데 이상해.
날, 날 노리는군.
방금 너블맨이 떠올랐어.
<laughs> 너블네.
내가 다 맞을 테니 막 보더라고.
아, 진짜 레벨도 높아서 단단해.
아, 저 장작좀 쪼개기 인추됨 늘리고 싶은데 이템 좀.
아, 아, 아.
뭐야? 다 얼렸는데!
아, 루이스 좋은 각이었는데 실패했죠.
아니야, 얼리긴
안녕히 계시죠.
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어요.
얼렸는데.
잠깐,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건 많이 아닌 것 같아. 이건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오, 드래곤.
이거 아니야.
프레스. 누구 찍은 거죠?
안녕.
위험령입니다.
아니,
위험령이래.
위험. 저를 이런 험한 나라에 혼자 냅두고 가지 마요.
그래서 모두 다 같이 왔어요.
가자! 가자, 낙참철 가겠는데.
저 지금 가서 3번을 깨면 돼.
술 가지고. 아니, 3번 죽여.
그래, 간다.
가자, 가자, 가자.
지금 트루퍼의 공을 꼬라박고 인생도 꼬라박는 <laughs>
혼자? 아니, 아니, 아니야. 저 trooper에 흠집도 안 날 거라고요.
아니야, 아니야, 지금 가봐, 가봐, 가봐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방어인가? 아니네. 전투네. 에이.
저거 못 잡겠는걸?
전투인데?
5번에 바꿨나, 이제 저 사람.
<laughs> 저를 뭘로 보시는 거예요?
아, <laughs> 맞아.
따로 있지.
박지도 못하게 되겠네.
걸렸잖아.
<laughs> 자, 식.
오?
오, 멋진 장면.
이야.
야!
뭐야, 나 뭐 한 거야?
우리 루이스 맞는 대로 다시 이제 화면을 돌려서 네, 죽어가죠.
뭐야, 뭐. 깨터지게.
일어날 수 없습니다. 네, 들어갔네요.
아니, 두 분이 그런 거 중요하지 말라고요.
이게 피 반인데? 어디 있냐?
토마스 가다, 토마스 가다, 토마스 가다.
토마스 간다, 토마스 간다.
여러분, 이렇게 차례대로 게임을 던지면 곤란해. <laughs>
도망쳐.
뭐냐, 뭐냐?
아니야, 잠깐만, 미안해.
뭐가 날아오냐?
<laughs> 미안해.
저격, 가도 저격.
안 돼! 들어가게 해줘.
아니, 너무 웃긴다, 이 판. 왜 이렇게 웃지?
그러네.
저기 실성하신 분 한 분 계시고요.
와씨.
너무 괴로워하신다. 잘못했어요. 아니, 근데 내가 뭘 잘못했지?
아니, 잘못한 거 없어. 웃겨 죽을 뿐이야.
맞아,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.
난 잘못한 게 없다.
맞아, 난 잘못한 게 없다.
기지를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잠깐만, 전지야, 이러는 거 아니야?
로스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. 어?
안 돼!
아, 하지만 회피기가 없죠.
맞아요.
우리 HQ 믿을 수 없다.
다이무스에겐 참철도가 있지.
아야.
제가 토마스를 한 이상 이 게임의 승패님이 결정이 난 거였어.
아야.
아, 동욱님.
네.
제가 이 영상 녹화했거든요?
왜 그래요? 진판을 하지 말아요.
아, 걱정 마. 이건 안 올릴 거야. 대신 여기서 아주.